이번 영상에서 저는 일주일 동안 천사 대 악마 이벤트 모드만 플레이하면서 수백 개의 천사 악마 스타드롭을 까고 천사 진영과 악마 진영의 모든 스킨과 능력들을 잠금 해제하고 써볼 겁니다. 천사 악마 이벤트는 모든 유저들이 매일 천사 진영과 악마 진영으로 나뉘어 게임을 플레이하면 각각 천사 악마 스타드롭을 획득할 수 있고, 획득한 스타드롭을 일정 양 오픈하면 각 진영에 따라 특별한 능력을 얻을 수 있게 됩니다. 그 능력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이벤트 모드가 떠있는 맵을 플레이해야 하고, 이벤트 모드는 매일 다른 맵과 모드로 옮겨갑니다. 또 상점에서 판매 중인 천사 악마 스타드롭을 구매하여 플레이할 수도 있으며, 과금을 하던 무료로 획득하던 동일한 능력이 적용되기 때문에 과금 유저들은 돈을, 무과금, 소과금 유저들은 시간을 투자한다면 모두 이벤트가 끝나기 전에 하이퍼차지 스킨 획득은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한 달 동안 진행되는 이벤트를 7일 컷을 내야 하는 입장이기 때문에 바로 상점에 판매 중인 15만원짜리 특가를 구매해줬습니다. 1일차는 자동으로 천사 진영에 배치되었습니다. 일단 상점에 떠있는 천사 스타드롭들부터 개박살 내고 시작하겠습니다. 스타드롭을 까는 시간이 오래 걸리면 오래 걸릴수록 좋은 보상을 주는데, 11번째 스타드롭에서 처음으로 까는데 가장 긴 시간이 걸리는 스타드롭이 등장했고, 그 스타드롭에서 천사 진 스킨을 획득했습니다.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천사 진영 스킨은 천사 맥스, 천사 진 두 가지입니다. 이어서 13번째 스타드롭에서 핀을 얻었는데 다른 건 다 별로였는데 이 핀만큼은 앞으로도 꽤나 자주 사용하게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치장템들이나 코인, 블링, 크레딧만 뜨다가 294보석짜리 7단계 패키지 후반부에서 첫 번째 하이퍼차지 스킨이 등장했습니다. 스킨은 어둠의 수호자 에드거로 이번 시즌 메인 스킨이라고 할 수 있는 다크 엔젤 에드거의 크로마 버전 스킨입니다. 하지만 이때부터 조금 불안해지기 시작했습니다. 7단계에서 하나 뜬 거면 대체 세 가지 색상의 스킨을 모두 획득하려면 얼마가 필요할까요? 그런데 정말 운이 좋게도 8단계에서 오리지널 스킨인 다크 엔젤 에드거가 등장했습니다. 이렇게 되면 천사 진영에서 획득할 수 있는 스킨은 다크 엔젤 에드거의 마지막 크로마 스킨, 빛의 수호자 에드거만 남았습니다. 생각했던 것보다 무난하게 풀려서 빛의 수호자 에드거도 9단계쯤 등장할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9단계에선 핀, 스프레이, 플레이어 아이콘조차도 찾아볼 수 없었고 결국 마지막 10단계 패키지를 구매하게 되지만 9단계와 마찬가지로 폭망해버렸습니다. 그렇게 결국 빛의 수호자 에드거는 천장으로 획득하게 되었네요. 오늘은 주말입니다. 천사와 악마 진영을 내 손으로 선택할 수 있는 날이기도 하죠. 저는 컨텐츠 촬영 전부터 계속 천사만 걸리는 바람에 악마 능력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래서 악마 능력도 얻고 스킨들도 얻어보기 위해 오늘은 악마 진영을 선택해서 플레이해볼 겁니다. 1일차에 이어 악마 스타드롭부터 또 오지게 까줬습니다.
이게 천사도 그렇고 악마도 그렇고 초반에는 그냥 절대 안 나오네요. 그렇게 계속해서 까다 보니 이번에는 6단계 두 번째 스타드롭에서 악마 엠즈 스킨이 스타트를 끊어줬습니다. 이 흐름을 타고 여섯 번째 스타드롭에서 악마 윌로우까지 등장해 주었고 7단계 패키지에서는 트릭시 콜레트의 크로마 스킨인 데빌 콜레트가 나와줬습니다. 그리고 또 한 번 까는데 아주 오래 걸리는 스타드롭이 등장했고, 아, 스타파워. 여기까지 까고 나니까 충전한 보석을 다 썼습니다. 2000 보석을 넘게 썼는데 아직 모티스 스킨은 보지도 못했네요. 일단 7일차까지 무료로 획득 가능한 스타드롭을 최대한 많이 까보고 만약 마지막 날까지 모티스의 스킨이 등장하지 않는다면 추가로 충전을 해서 모티스 스킨까지 꼭 얻어보겠습니다. 3일차 일요일입니다. 주말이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진영을 선택할 수 있고 저는 한 번 더 악마 진영을 선택해 주었습니다. 일이 있어서 게임을 플레이하지는 못했지만 오늘은 이전에 진행했던 첫 번째 콘테스트가 마무리되고 보상을 받을 수 있는 날입니다. 스타드롭만 오지게 까느라 이벤트 모드에 관심이 없어서 거의 플레이하지 않았는데 그럼에도 스타드롭을 6개나 주고 콘테스트 내에서 1등을 하게 되면 천사, 악마 스타드롭 중 선택을 통해 최대 20개까지 획득할 수 있다 보니 정말 게임만 열심히 하면 여러분도 스킨 획득에 어려움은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저는 멍청하게도 악마 진영을 선택해놓고 모든 스킨과 능력이 다 있는 천사 진영 스타드롭을 받았습니다. 이번에는 6개였어서 그냥 넘어갔지만 막상 받고 나니 조금 아쉬운 느낌도 있었고 스타드롭 최대 20개는 꽤나 많은 개수여서 욕심이 조금 나더라고요. 그래서 남은 기간 동안 새롭게 등장할 콘테스트에서 최대한 높은 등수를 차지하는 걸 목표로 삼고 3일차를 마무리해줬습니다. 4일차입니다. 오늘은 선택이 아닌 자동으로 악마 진영에 배치되었습니다. 하지만 악마 드롭에서 뽑아야 할 스킨들이 남아있어서 오히려 좋습니다. 또 3일차에 이야기했던 두 번째 콘테스트도 등장해 주었기 때문에 지금까지 뽑아두었던 모든 악마 능력들을 사용해보며 가장 좋은 것 같은 능력과 가장 별로인 것 같은 능력을 골라내고 그 능력들을 활용해 콘테스트 티켓까지 전부 소모해볼 겁니다. 우선 팀원 2명이 다 천사 진영인데 악마 진영의 팀원과의 시너지가 요구되는 능력들은 제대로 된 평가는 어려울 것 같고 저평가하게 될 수도 있으니 정확한 능력과 성능이 궁금하신 분들은 직접 사용해보시고 판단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우선 악마 진영 첫 번째 능력 사이펀입니다. 적에게 피해를 주게 되면 구슬 형태의 이펙트가 날아와 자신과 악마 진영의 팀원의 체력을 회복시켜주는 능력인데 힐량 자체는 그리 많은 편은 아니라고 생각이 되고 악마 진영 팀원과 함께 했을 때 유리한 구조를 만들 수 있는 능력으로 악마 진영끼리 3인 큐를 할 때 한 명 정도는 들어도 괜찮아 보이는 능력입니다. 다음 능력은 혼돈의 소환술로 적을 처치할 때마다 작은 악마를 소환하고 악마 팀원의 수만큼 소환량이 증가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능력 역시 악마 팀원과 함께해야 제 성능을 발휘할 수 있다고 보면 되는데 적을 처치해야만 하는 조건부 능력 때문에 악마를 소환하는 것부터 쉬운 건 아니었고 소환에 성공한다 하더라도 체력 4000에 니타 곰보다도 약한 악마가 나와서 큰 활약보다는 ammo 빼는 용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마저도 너무 쉽게 죽어버려서 솔직히 악마 3명이라도 크게 다른 결과를 가져다 줄 것 같진 않습니다.
세 번째 능력, 분노입니다. 개인적으로 악마 진영에서 가장 활용도가 높은 능력이라고 생각되는데, 우선 팀원이 천사던 악마던 고점을 뽑아낼 수 있고 적을 처치해야 하는 어려움 없이 피해를 주거나 혹은 내가 피해를 입더라도 이동속도가 증가합니다. 이속 증가라는 능력 자체도 한방을 노리는 어쌔신이나 맞으면서 들어가야 하는 탱커 같은 brawler에겐 굉장히 유리한 능력인데, 증가되는 이동속도가 느린 것도 아니고 천사 팀원 2명 끼고도 고점을 뽑을 수 있고 다른 능력들에 비해 너무 쉽게 활성화가 가능해서 게임 플레이에 어려움을 느끼시는 초보자분들에게 추천드리고 싶고, 그렇지 않더라도 정말 좋은 능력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번째 능력은 복수인데요. 처치되면 주변 적에게 엄청난 피해를 준다. 일단 내가 처치되면 한쪽 라인은 밀릴 수밖에 없습니다. 엄청난 피해는 처치된 위치에 2000딜의 폭발이 한번 있고 그 뒤로 장판이 깔리는데 장판의 딜은 정확히 확인하지 못했습니다. 웬만한 뚜벅이 brawler가 아니고서야 저 폭발 딜을 맞아주는 경우는 없었고 2000딜이 엄청난 피해라. 슈퍼셀 밸런스팀 바뀌었나요? 다섯 번째 능력은 악마의 불꽃입니다. 불길을 남겨 적에게 피해를 준다. 불길은 말 그대로 내가 지나간 자리에 남고 400 데미지씩 지속딜을 남기는 것으로 확인되었는데 이것도 진짜 웬만하면 안 맞아줍니다. 상대하는 입장에서 내 반대편에서 라인전을 하거나 압박을 할 텐데 내가 지나간 위치에 불길을 남기는 게 뭔 의미가 있을지. 차라리 칼의 가제처럼 일반 공격이 지나간 위치에 불길을 남기는 능력이었다면 좀 더 활용도가 높지 않았을까 생각해봅니다. 마지막 여섯 번째 능력은 식탐인데 그냥 메가저금통 파워큐브 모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적을 처치하면 파워큐브가 생성되는데 큐브가 적이 처치된 위치가 아닌 내 바로 앞쪽에 생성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개인적으로 6개 능력 중 가장 메리트 있었던 능력은 분노라고 생각하고 가장 별로였던 능력은 사이펀이나 혼돈의 소환술이라고 생각합니다. 이게 같은 진영의 팀원과 함께할 때 추가적인 능력이 붙으면 너무 운빨 요소가 커지고 3인 큐를 했을 때 밸런스를 생각해서 기본적인 능력치를 낮게 잡은 느낌이라 천사 팀원 2명과 함께 플레이한 저의 입장에서는 저 두 가지 능력이 좀 별로였던 것 같습니다. 그 뒤로는 분노 능력을 사용해서 콘테스트의 모든 티켓을 녹여주었고 최종적으로 3위에 위치하면서 4일차를 마무리해줬습니다. 오늘은 자동적으로 악마 진영에 배치되었습니다. 4일차의 악마 진영 능력들은 전부 사용해봤으니 이제는 천사 진영이 뜰 때까지 존버를 타줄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플레이를 하지 않을 거고 지난 콘테스트를 통해 획득한 스타드롭을 받아주겠습니다. 솔직히 무료 보상이라 크게 기대하진 않았는데 11번째 스타드롭에서 악마 오티스 스킨이 등장했습니다. 그 뒤로는 당연하게도 아무것도 뜨지 않았고 이렇게 되면 악마 진영에서 남은 스킨은 모티스의 하이퍼차지 스킨 총 3가지입니다. 6일차입니다. 오늘은 천사 진영에 배치되었고 어제 콘테스트가 종료되었기 때문에 세 번째 콘테스트 역시 등장했습니다. 지난번 악마 능력을 전부 사용해보고 가장 좋은 능력과 가장 별로인 능력을 뽑아왔으니 오늘은 천사 능력을 전부 사용하고 가장 좋은 것 같은 능력과 가장 별로인 것 같은 능력을 선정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능력은 찬란한 손길로 적에게 피해를 주면 치유의 아우라가 생성되고 천사 팀원의 수만큼 치유량이 증가되는 능력인데 악마 능력과 마찬가지로 같은 천사 팀원이 있을 때에 제대로 된 활약을 할 수 있는 능력입니다. 일단 기본 치유량이 그렇게 메리트가 큰 느낌은 아니고 천사 팀원과 함께 플레이한다고 해도 치유량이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는 느낌은 아니라서 이 능력이 있었다면 살았을 걸 죽어버리거나 이 능력 덕분에 죽을 각일 때 살거나 할 정도의 성능은 아니었습니다.
두 번째 능력 승천인데 악마 능력 중 분노와 매우 흡사한 능력입니다. 하지만 분노 능력의 경우 피해를 입거나 피해를 주었을 때 능력이 활성화되지만 승천의 경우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게임 내내 이동속도 증가 버프를 받을 수 있습니다. 분노와의 차이점이라면 분노는 때리거나 맞을 때마다 계속해서 이동속도가 증가하지만 승천의 경우 항상 그대로라는 점, 저점이 낮고 고점도 낮은 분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세 번째 능력은 축복의 장벽입니다. 피해를 주면 보호막이 생기고 더 많은 피해를 줄수록 보호막이 강화된다. 능력 자체만 보면 굉장히 사기 같아 보이지만 한방딜이 강한 brawler가 아니거나 특히 진같이 짤짤이로 먹고 사는 brawler들에게는 정말 쓸데없는 능력입니다. 지속적인 피해를 준다고 보호막이 중첩되는 게 아니고 이전 보호막은 사라지고 새로운 보호막이 생성되는 형태라 그 부분이 살짝 아쉬웠습니다. 그래도 능력 자체는 충분히 괜찮고 같은 천사 팀원이 없어도 능력을 충분히 활용 가능하기 때문에 쓸만한 능력 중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네 번째 능력은 환생인데 거스의 궁극기 넉백과 드라코 이가젯을 합쳐놓은 능력입니다. 처치되는 상황일 때 HP가 1 남는 상태로 상대를 밀쳐내고 잠시 동안 무적 상태가 됩니다. 무적일 동안은 일반 공격, 특수 공격, 가젯 등 공격이나 힐을 할 순 없고 정말 딱 무적이기만 한 상태가 됩니다. 하지만 이 능력은 죽을 각이지만 안 죽고 살아나오는 그림이 충분히 가능했고 그냥 무적이 되는 능력이었다면 상대가 끝까지 쫓아오면 아무것도 못했을 텐데 넉백이 같이 들어가는 덕분에 천사 능력들 중 가장 쓸만한 능력 중 하나라고 봅니다. 다섯 번째 능력 격분은 적에게 피해를 주고 슬로우를 거는 광선을 발사하는데 이런저런 버그 때문에 개사기 능력이란 평가가 있었지만 지금은 그 버그가 고쳐지면서 솔직히 저걸 맞아주는 사람이 있나 싶은 능력입니다. 어떻게 보면 리코의 일가젯 같은 느낌이라 상황에 맞게 활용만 잘한다면 폭딜이 가능할 수도 있겠으나 그런 그림이 쉽게 나오지는 않다 보니 그냥 무난한 능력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 능력은 세라핌으로 팀원이 처치되면 이스파를 장착한 타라의 그림자 같은 천사 아군을 소환합니다. 처치된 팀원이 천사일 경우 소환되는 천사가 더 강해지는데 일단 처치되어야 발동되는 조건부 능력에 같은 진영의 팀원을 요구하기까지 여러 번 죽어도 부활을 할 수 있는 모드에선 그렇다 쳐도 데스 한 번 한 번이 게임의 결과가 되는 녹아웃, 바운티 등의 모드에선 정말 비추천이고 어쨌든 죽게 되면 라인이 밀릴 수밖에 없고 소환되는 천사 역시 그리 강한 편은 아닙니다. 이 능력을 사용할 바엔 보호막이나 무적 능력으로 어떻게든 한 턴을 더 버티는 게 낫다고 생각합니다. 악마 능력은 좀 더 공격적인 플레이를 할 수 있게 해줬다면 천사 능력은 그 반대인 좀 더 안정적이고 수비적인 플레이를 할 수 있게 해줬습니다. 그 중에서도 특히 축복의 장벽과 환생 능력이 가장 쓸만했던 것 같고 세라핌은 솔직히 웬만하면 안 쓸 것 같았습니다. 천사 악마 모두 쓸만한 능력이 있고 별로인 능력도 있어서 본인이 뽑은 능력을 보고 판단하시면 될 것 같고 솔직히 돌연변이나 스폰지밥급의 벨붕까지는 아닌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어서 환생 능력을 사용해 콘테스트 티켓을 전부 사용해 주었고 천사 진영이 걸려버리는 바람에 악마 스타드롭은 획득할 수 없었습니다. 결국 7일차까지 악마 모티스 스킨은 등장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경쟁전을 돌리다가 정말 예상치도 못했던 천사 릴리 스킨이 등장해 주었고 이렇게 되니 정말 악마 모티스만 얻어준다면 챌린지의 목표를 달성할 수 있게 되니 이전에 말했던 대로 추가적인 충전을 통해 악마 모티스를 획득해 보겠습니다. 제일 오래 걸리는 드랍에서 PP 뜨는 건 좀 에바지. 그리고는 스킨 빼고 다 떴습니다.
마지막 단계 패키지까지 전부 구매해줬지만 결국 악마 모티스 스킨은 획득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천장을 획득할 수 있는 스킨을 받아주었고, 이렇게 되면 두 가지 크로마 버전 스킨을 보석으로 구매해야 하더라고요. 솔직히 지금 이것까지 사는 건 좀 에바라고 생각해서 이번 영상 좋아요 200개가 넘는다면 저 스킨들을 구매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일주일 동안 천사 대 악마 이벤트 모드만 플레이를 해봤는데요. 꽤나 신박한 이벤트였고 새로운 방식의 모드였던 느낌이라 초반 며칠 동안은 정말 재미있게 플레이했지만 스킨을 얻기 위해 이걸 한 달 동안 해야 한다라고 했을 때 솔직히 좀 지루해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도 무료로 하이퍼차지 스킨 두 가지를 획득할 수 있는 기회이니 다들 저처럼 시작부터 돈 박지 마시고 한 달 동안은 이벤트를 즐길 만큼 즐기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 진짜 개적자니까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고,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